안녕하세요, 윤모찌입니다. 오늘은 제 일본인 친구가 라멘집이 정말 맛있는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추천을 해줘가지고 오늘 이 카미신조라는 곳에 왔습니다. 살짝 오사카 외곽 쪽에 떨어져 있는 곳인데 라멘 맛집, 일본인 현지인이 추천해준 라멘 맛집 얼마나 맛있는지 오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Let's go!
何名様ですか？ 1名様、お手数ですけどすいません。
아, はい。
手洗いの方だけお願いできますか？
はい。손을 씻어야 되는구나.
네, 이곳의 대표적인 라멘은 돈코츠 라멘입니다. 네, 저기 850엔짜리 돈코츠 라멘을 저는 주문했고요. 그리고 추가로 밥도 세트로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이 토핑으로 차슈도 토핑으로 또 추가로 주문했습니다.
はい。
네, 그리고 앞에 이렇게 초생강이라든지 깨, 단무지가 있으니까 마음껏 드실 수가 있습니다.
すいません、こちら
はい。
네, 라멘이 나오는 데는 한 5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5분 정도 기다리면 이렇게 라멘이 나옵니다.
우와.
네, 비주얼이 굉장히 좋죠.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국물은 조금 이렇게 걸쭉한 편이었습니다. 걸쭉한 편이었고 국물을 맛보자마자 정말 맛있었습니다. 정말 진한 돈코츠 라멘이었습니다. 면은 살짝 굵은 편이었는데 처음에 주문할 때 얇은 면으로 해달라고 하면은 또 얇은 면으로도 해주십니다. 네, 그리고 이거 차슈 정말 미쳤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네, 차슈가 정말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꼭 추가로 차슈는 꼭 토핑 추가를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라멘만 시키면은 차슈가 2장만 나오니까 꼭 차슈는 추가로 주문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하카타풍의 돈코츠 라멘이라고 합니다. 돈코츠 라멘의 발상지가 하카타죠. 그래서 이 하카타풍 돈코츠 라멘을 오사카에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라멘에 꼭 이런 김 한 장을 주는지 여러분 아시나요? 제 일본인 친구가 그러던데 김 한 장으로 라멘에 약간의 해물맛을 느낄 수 있게 해줘가지고 그래서 김 한 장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밥도 꼭 말아 드세요. 제가 부산에서 먹던 돼지국밥의 한 5배 정도 진한 돼지국밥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먹고 나왔습니다. 굉장히 맛있네요. 근데 일단은 맛이 굉장히 진하기 때문에 약간 호불호가 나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진한 라멘을 좋아하긴 하는데 라멘을 잘 안 드시는 분들이라든지 깔끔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호불호가 나뉠 수 있습니다. 좀 안 좋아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난 진한 돈코츠 라멘을 좋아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라멘이었습니다. 추천합니다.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저는 이대로 또 집에 가기가 좀 아쉬워서 여기 전철로 30분만 가면은 만박공원이라고 있습니다. 20세기 소년에서 세기 소년이라는 그 만화에 나온 조형물이 있거든요. 거기서 조금 놀다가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Let's go!
네, 이 모노레일을 타고 만박공원으로 갔습니다. 네, 저 위에 부딪히는 줄 알았어요. 전 처음에. 아, 무서웠어요. 네, 저기 멀리 만박공원의 이 조형물, 유명한 태양의 탑이 보이네요.
오우, 열차가 오우, 저렇게 오우 오우, 열차. 네, 요거 260엔 요거 사면 된다고 하네요. 티켓 안에 이게 들어가 있네. 오, 굉장하네. 이야. 오, 가까이서 보니까 엄청 크네. <laughs> 와, 좀 기괴합니다. 기괴해요. 무서워요. 오, 뒷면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뒷면은 저 처음 보네요, 완전히. 이야, 이야, 기괴하다, 뭔가.
이렇게 오리배를 탈 수 있나 봅니다, 여기에. 여러 가지 모양이 많네요. 혼자 타고. 얼마냐, 이런 거. 저렇게 열심히 타고 있네요.
一人で。
あ、一人で行けますかね。
行けますよ。
あ、そうですか。
どうします？
あ、ちょっと考えてみます。
また。
すいません。
はい、はい、結構ですよ。
はい、あります。はい。
また来てください。
はい。 <laughs> 네, 혼자서도 된다고 하시네요. 네. <laughs> 혼자서 어떠냐고. <laughs> 오, 이게 뭐지? 이상한 게 참 많네요. 좋네, 여기. 운동도 되고. 한번 탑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준방오 마못대네 순서를 지키어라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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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이렇게 혼자서 라멘도 먹고 이런 공원에 와서 즐겁게 놀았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저는 또 좋은 맛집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맞다네.